여러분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아, 네, 선생님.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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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아주 아주 멋있고 귀엽고 깜찍한 케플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귀엽죠? <laughs> 케플러를 이끄는 리더! 체력은 조금 약하지만 애교는 매우 강한 큐티 맏언니 최유진! 네, 웃음 장벽 제로, 어마어마한 웃스저라고 합니다. 춤도 정말 잘 추는 춤신춤왕 히카루! 케플러의 떡볶이 요리사, 언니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막내 토끼 강예서. 브리더이자 멤버들의 식사를 책임지는 요리사, 보조개가 매력적인 마셰프 마시로. 아무도 따라갈 수 없는 체력왕, 사막여우 닮은 골, 리액션 부자 영실버 서영은. 은은한 장난꾸러기, 케플러의 비율 천재, 바비 인형으로 알려진 아기사자 휴닝바이에. <laughs> 하얘도 너무 하얀 핑크머리 소녀가 이 친구예요. 케플러의 센터이자 음색요정 김채연. 케플러 내 최장신, 그리고 목소리도 큽니다. 샤우트 주의보, 예쁜 사람 비주얼 샤우팅. <laughs> 샤우팅. 네, 케플러의 안무 반장이라고 해요. 놀라운 무대 대처 능력 보유, 무대장인 콩순이 김다영. 네, 이렇게 9명의 멤버들이었어요. 모두 알겠죠? 네! 자, 그럼 음악방송 3관왕을 기록한 케플러의 데뷔곡 뭐였죠? 맞아요. 아주 똑똑해요. Very good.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앨범 뭔지 아시는 분? 딩동댕. 아주 공부를 열심히 했군요. 똑똑해요. 자, 타이틀곡 제목은요? 딩동댕! 아, 여름을 겨냥한 이번 앨범 타이틀곡 Up 이외에도 Le Voyage, Attention, Good Night, Rewind가 있으니까 모두 모두 하루에 한 번씩 꼭 듣기 약속! 케플러 공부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빨랐다.
안경이 조금 빠르셨는데.
네, 진짜 브리핑 너무 잘하셨어요.
아, 정말.
음악 주세요.
예.
와우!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네, 정말 자리에 착석해
자, 앉아주시죠.
감사합니다.
주시고.